누수 막아주는 필수템, 누수 걱정 덜어주는 방수재 리뷰. 요즘 오래된 페인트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벗겨짐과 곰팡이 문제가 걱정이라면 퀴아사 브릭센 R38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항균과 방수 기능이 있어 곰팡이와 습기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해준답니다. 게다가 2026년까지의 긴 유통기한 덕분에 교체 주기도 늘어나 경제적으로 매우 효율적이에요. 퀴아사 브릭센 R38으로 변하지 않는 품질을 경험해보세요. 내벽과 외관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소개합니다. 페인트가 물에 오래 노출돼 색이 바래거나 벗겨져서 고민이신가요? 아니면 트렌디한 색상과 스타일을 원하지만 내구성 있는 제품을 찾기 어려우셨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KCC 숲으로 탄성 방수 페인트가 내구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해결합니다. 무광회색의 우아한 컬러로 건물의 외관과 내벽에 세련된 느낌을 더해주고 강력한 방수 기능으로 오랫동안 변색이나 벗겨짐 없이 유지됩니다. 특히 외부 환경에 노출돼도 형태가 변하지 않는 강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KCC 숲으로 탄성 방수 페인트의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타일의 스타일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방수를 완벽하게. 타일 디자인을 망치지 않고 방수 처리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방수가 필요하지만 인테리어를 해치고 싶지 않으신가요? 노루 굿바이누수플러스 실내외 타일 방수제는 투명한 컬러로 시공 후에도 타일 본연의 디자인을 그대로 살리면서 멋진 방수 효과를 선사해드립니다. 실내외 어디서나 사용 가능해 더욱 실용적이에요. 이제 걱정 없는 방수를 경험해보세요. 노루 굿바이누수 플러스로 스마트한 방수를 만나보세요.